그 해 여름, 읍내를 덮친 전염 이상한 바람이 있었다. 밤마다 서낭당 위에 검은 연기가 피어올랐고 그 아래서 기도하던 무당이 하루가 멀다 하고 실성했다. 그녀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중얼거렸지. 서낭이 사람의 얼굴을 썼다. 그 말이 돌자 고을 사람들이 하나둘 입을 닫았어. 그리고 그때부터 서낭당 앞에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이어졌지. 병조에서 파견된 관원 하나가 그 일의 실체를 밝히겠다고 나섰다. 그의 이름은 정윤, 한양의 승문원에서 내려온 언문사. 그는 서낭당의 돌탑 밑을 파헤쳤어. 그리고 거기서 피로 코팅된 듯한 구판의 말뚝을 찾았지. 그것을 만진 순간 말뚝은 마치 숨을 쉬는 듯 심장의 고동처럼 떨더니 서늘한 여자 목소리가 들렸어. 이 고을의 제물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. 정윤은 서둘러 말뚝을 부숴버리고 불길을 질렀지. 그 순간 불길 속에 비친 건 죽은 무당의 그림자였어. 그녀가 웃고 있었지. 서낭이 아니라 내가 문을 연 거야, 설이. 바람이 멎은 다음 날. 그는 귀에서 피를 흘리며 읍내로 내려왔대. 눈동자가 전부 붉게 물들어 있었고 말이야. 그날 이후 고을 사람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. 서낭당의 제물은 바뀌었다. 이젠 글 아는 자의 피를 원한다. 그래서 지금도 간간이 불빛이 보인대. 문서 들고 밤길 걷는 선비 곁을 따라붙는 한 점의 붉은 등불. 그게 보이면 절대 말을 걸지 말라고 해. 그건 서낭이 아니라 서낭을 깨운 자의 혼이거든.